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옆 사람 보고 인사하실 텐데 오늘은 자기 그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보면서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해볼까요? 당신은, 아 이게 좀 뭐, 말이 어렵죠? 네, 너는 나의, 아, 하나님의 희망이다. 그리고 나의 희망이다. 저보고 하지 마시고 옆에 있는 자녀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 어, 학생 청년들이 이렇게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학생들 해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이 말이면 족합니다. 오늘 함께 예, 모여 예배하는 가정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마 우리 학생 청년들은 제가 설교를 좀 길게 하는 스타일이라서 굉장히 길, 이렇게 오늘이 아마 여러분의 그 저와 같이 이렇게 만나는 설교하는 시간 동안에 가장 행복한 시간일 거예요. 왜냐하면 가장 짧은 시간일 테니까요. 어, 오늘 사랑하는 청년들의, 학생 청년들에게 전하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뭐냐면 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영어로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Obey your parents in the Lord and honor your father and mother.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영어를 안 해주면 잘 못 알아들을 때가 있더라고요. 순종은 obey입니다. 그리고 어, 공경은 honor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단어를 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우리가 어, 부모님께 순종해야 되는가? 우리 학생들이 이제 질문을 많이 던집니다. 그죠? 청년들도 질문 던지고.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첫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명령이란 단어를 뭘로 쓰는가 봤더니 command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command of God입니다. 여러분이 부모님께 순종해야 되는 것은 그냥 부모님이 때문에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우리가 부모님 앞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명령을 지키지 못할 때 어떻게 되는가? 목사님 성경을 보니까 잠언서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갑자기 교회 오래 다니신 분들은 그 출애굽의 말씀 가운데 뭐 이렇게 쳐 죽이자 뭐 이런 건데 그런 게 아니라요. 어떤 말씀이냐면 아비를 조롱하며 이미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의 새끼에게 먹히리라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순종, 부모님의 순종하지 못한 자녀에 대한 분명한 하나님의 징벌적인 결과가 있다는 것을 우리 학생들, 청년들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처럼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선적으로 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행할 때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in the Lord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Obey your parents in the Lord입니다. In the Lord. 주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여러분의 부모님이 좋은 옷과 좋은 음식을 사줄지라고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본적으로 지니고 부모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명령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부모님에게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오늘 말씀 일 절 가운데 끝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뭐라고 나오냐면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This is right. 이것이 옳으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부모님께 순종해야 되는 것은 우리 자녀들이 분명하게 해, 그냥 당연하게 해야 될 어떤 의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자녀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준 사람이 성경에 누구예요? 혹시 아는 거 있어요? 학생 친구 중에? 이럴 때는 아무나 한번 얘기해 보는 거예요, 그냥. 어, 목사님이랑 성경 공부 열심히 합시다. 어, 이삭이 있습니다. 근데 이삭의 모습, 이삭의 이제 아브라함과 같이, 아버지 아브라함과 같이 제사를 드리러 갑니다. 그런데 그 가는 길을 얼마나 갔는가 봤더니 삼 일을 갔습니다. 삼 일 동안 가면서 이삭이 궁금해할 수도 있고 불평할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따라갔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번제에 올릴 짐을 지고 이제 올라갔습니다. 모리아산으로 올라갔는데 거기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이삭을 결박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재미있는 것입니다. 뭐냐면 생각해 봅시다. 아브라함이 있는데 아브라함이 그때 나이가 백이십 살이 넘었어요. 할아버지. 그런데 이때 이삭의 나이는 한 이십 대에서 스물다섯 살 그 사이예요. 그러면 아버지가 아들을 결박하려고 할 때 아들이 아, 아버지 왜 이래요? 이러면서 네, 제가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제가 충청도라 그래요. <laughs> 왜 그러세요? 이러면서 이렇게 결박하면, 그러면 결박할 때 뿌리치면 못하겠어요? 하겠죠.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순순히 결박하고 단위에 올라갔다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왜 이삭이 그렇게 행했습니까? 이것이 옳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 안에서 행해지는 부모님을 향한 순종은 옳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학생 청년들이 주 안에서 부모님에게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공경하십시오. Obey your parents in the Lord and honor your father and mother. 이게 오늘 말씀의 주요 내용입니다. 고맙습니다.